너 왜 사진첩에 뭐 이상한 나체 사진 같은 거 있니?
왜냐면 내 항상 나는 폰을 키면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이렇게 이렇게 오 칠 팔 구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한단 말이야.
나랑 없을 때 자기가 뭘 하고 다니는지 참 궁금해.
내가 거의 다 말해주잖아.
그래도 그냥 뭐 얘기 안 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.
뭐 내가 얘기 안 하는 건 없지만 또 그걸 캐내려고 하니까 좀 힘들어.
캐내는 거라니.
<laughs> 어, 그래서 나는 뭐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나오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, 그럼 내가 말하는 게 전부야.
<laughs> 내가 언제 캐내려고 했니? 아, 진짜? 가끔씩 나랑 있을 때 살짝 핸드폰 이렇게 엎어놓거나 그러면은 어, 왜, 왜 엎어놓지?
어. 아니야, 이걸 폰을 엎어놓는 거는 그거야. 어, 내가 자기한테 집중하겠다라는 뜻이야. 휴대폰을 더 이상 보지 않겠다라는 뜻이지.
아, 그러면은
어. 음. <laughs>
저인가요?
뭐 사랑하는 사이에도 어느 정도 선은 지키고 프라이버시는 지켜줘야지.
난 또 자기의 고민 같은 것도 내가 다 나누고 싶고 모든 거를 다 공유하는 게 연인 아닌가?
음, 나는 자기한테 좋은 것들만 보여주고 싶으니까. 그리고 어떤 나의 약한 모습이라든가 못난 모습은 숨기고 싶고, 그리고 고민들
너 지금 나한테 그러면은 이제까지 어? 내숭 떨고 있었던 거니?
굳이 긁어 부스럼 낼 필요는 없잖아. 안 그래?
그럼 자기 앞으로 내가 자기 핸드폰을 봐도 돼?
음. 뭐 같이
<laughs>
술 양이 많이 달라. 내 건 철렁철렁거려. 왜 여기 양이 달라? 아, 휴대폰 보면 아, 좀 그거는 좀 불편한데. 그냥 같이 보면 될 것 같아. 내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.
음, 아니 뭐 사진첩 같은 거는 내가 봐도 되잖아.
어, 이것도 이것도 내가 좀 걸러줘야지. 왜냐면 내
너 왜 사진첩에 뭐 이상한 나체 사진 같은 거 있니?
이게 우리들끼리 이 남자들까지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 사진들이 있어.
아,
근데
에스엔에스 메시지 같은 거는 내가 좀 보고 싶은데.
내가 없는 거 보여주잖아. 다른 딸내미들 이렇게 메시지 보내면은.
그건 네가 보여주는 거고 내가 보고 싶다고 내가.
근데 뭐 반대로 내가 봐도 돼. 자기도 내가 이렇게 살짝 봐.
난 괜찮아. 난 괜찮으니까 너한테 지금 먼저 말을 한 거고 난 네가 궁금해.
<laughs>
<laughs> 네가 뭐 친구들이랑 무슨 얘기 하는지 그렇게 궁금한 건 아닌데 잠금이 걸려 있으니까 뭔가 풀고 싶어 저거를.
이 사람들마다 습관이 하는 게 있잖아. 내가 폰 처음 샀을 때가 중삼 때였나? 그때부터 그랬어. 내 성향이야 이거는. 나는 자물쇠 같은 남자야. 다 잠가놓는 스타일이지. 연인들끼리에도 나는 프라이버시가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알 권리는 없다고 생각을 해. 그리고 내가 뭐 숨기는 것도 있는 것도 아니고
집착이나 그런 게 아니라 자기는 내가 맨날 어 이렇게 감추고 그러면 나한테 안 서운할 것 같아?
자기를 신뢰를 하니까 어, 나는 난 많이 들어주는 편인 사람이잖아. 그래서 친구들이 뭐 자문을 구하거나 조언을 구할 때가 많단 말이야. 근데 그러한 것들은 내 이야기면 해주겠지. 근데 제 삼자의 이야기잖아. 혼자만의 판단으로 공개하기는 힘들다는 거지.
네 친구들 얘기까지 내가 궁금해하지 않지만 네 개인적인 얘기는 <laughs> 나한테 제일 먼저 해줬으면 좋겠어.
<laughs> 무슨 소리야 이게. 말이 안 통하네.
<laughs> 내가 보여주는 거 그게 다야.
그래?
어.
내가 많이 양보할게. 내용은 보지 않을게. 그 대화 목록 누구랑 하는지만 내가 들어가지 않을. <laughs> 내 남자친구가 어떤 사람하고 연락을 하냐 그렇게 알고 있어야 너한테 무슨 일이 생겨. 그때 내가 아 얘가 요새 이 사람하고 많이 연락했지 하고서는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할 수 있는 거야.
불, 불시에 점검하는 건가?
어 이거, 이거를 반대한다는 거는 진짜 뭔가 있는 거야.
그러니까 뭐 누구랑 하는지는 항상 떳떳하니까.
그러면은 나도 자기한테, 난 자기한테 의심을 하지 않아. 그냥 어떻게 대꾸를 해주는지
아니 어떻게 대꾸를 해주는지는 굳이 알 필요가 없어. 누군지 알면 되는데 우리가 조율했던 게 뭐야? 그거잖아. 내용이 아니라 어, 누구랑 연락하는지 그렇게 맞춰가면은 그게 가장 좋은 타협점이 아닐까.
조금 후련해진다.
어.
프라이버시를 위하여.
왜요?
어.
<laughs>
패턴을 오늘부터 풀고 <laughs> 나한테 믿음을 가지고.
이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의 나의 이 성향이기 때문에 내가 패턴 알려줄게. 항상 나는 폰을 키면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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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오 칠 팔 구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한단 말이야.